오늘은 정말 심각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노란봉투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노란봉투법이 뭔지 아시나요? 표면적으로는 노동자 권익보호를 위한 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 법이 시행되면 우리 경제와 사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경제 전문가들과 기업들이 우려하고 있는 노란봉투법의 무서운 미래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깜짝 놀랄 만한 충격적인 시나리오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노란봉투법, 도대체 뭐가 바뀌는 건가? 세 가지 핵심 변화. 먼저 노란봉투법으로 무엇이 바뀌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용자 범위가 확대됩니다. 지금까지는 직접 고용한 회사하고만 협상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원청 회사와도 직접 협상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현대차 사내 하청 직원이 현대차와 직접 임금 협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둘째, 파업할 수 있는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지금까지는 임금이나 근로시간 같은 직접적인 근로조건에 대해서만 파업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구조조정, 공장 이전, 사업부 매각 등 경영상 결정에 대해서도 파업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파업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이 대폭 줄어들거나 아예 면제됩니다. 지금까지는 파업으로 회사에 손해를 끼치면 그 비용을 노조나 개별 노동자가 배상해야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들으면 노동자들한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변화가 가져올 파급 효과입니다. 경제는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한 부분의 변화가 전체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기업들의 악몽, 경영 불가능 상태 도래. 모든 경영 결정이 파업 사유가 된다. 가장 무서운 변화는 기업들이 더 이상 제대로 된 경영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구조조정이나 사업 재편 같은 경영상 결정을 회사가 자유롭게 할 수 있었어요. 물론 노조와 협의는 했지만 최종 결정권은 경영진에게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이런 모든 결정이 파업 사유가 됩니다. 회사가 경쟁력을 위해 공장을 동남아로 이전하겠다고 하면 노조가 그럼 우리 파업한다고 할 수 있어요. 자동화 설비를 도입해서 효율성을 높이겠다고 하면 그럼 일자리가 줄어드니까 파업한다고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1. 한 전자회사가 중국 저가 제품과의 경쟁을 위해 일부 생산 라인을 베트남으로 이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노조가 일자리 감소에 영향을 미치는 경영상 결정이라며 파업에 들어갑니다. 회사는 경쟁력을 잃고 결국 전체가 무너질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시나리오 2. 한 자동차 부품업체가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해 AI 로봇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노조가 근로조건에 영향을 미치는 사업 경영상 결정이라며 반대 파업을 벌입니다. 결국 기술 혁신이 지연되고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게 됩니다. 시나리오 3. 한 조선회사가 불황으로 인해 일부 사업부를 매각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원청, 하청 할 것 없이 모든 노조가 동시에 파업에 들어갑니다. 회사는 구조조정도 못하고 매각도 못하고 결국 파산하게 됩니다. 원청, 하청 동시 파업의 공포. 특히 무서운 건 원청과 하청이 동시에 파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하청업체 직원들은 자기 회사하고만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는 원청 회사와도 직접 협상할 수 있게 되거든요. 현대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현대차 정규직 노조가 파업하고 동시에 수백 개 협력업체 노동자들도 현대차를 상대로 파업을 벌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생산 라인이 완전히 마비되고 회사는 속수무책이 됩니다. 경제 전반의 대혼란, 투자 기피와 성장 동력 상실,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탈출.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것이 외국인 투자입니다. 실제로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는 해당 법안이 실행될 경우 대한민국 시장에서 철수할 수 있다며 법안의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사업을 하냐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언제 파업이 터질지 모르고 경영상 결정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기업들의 해외 이전 가속화. 국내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많은 제조업체들이 인건비 때문에 동남아로 이전하고 있는데 노란봉투법까지 시행되면 이전 속도가 급격히 빨라질 겁니다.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들도 국내에서는 더 이상 제조업을 할 수 없다며 해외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국내에는 일자리가 사라지고 경제 성장 동력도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투자 심리 급냉각. 주식시장도 큰 타격을 받을 겁니다. 투자자들이 한국 기업들은 더 이상 투자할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면서 주가가 폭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제조업, 건설업, 물류업 같이 노동 집약적인 산업의 주가는 더욱 큰 타격을 받을 겁니다. 연기금이나 개인 투자자들의 손실도 엄청날 거고요. 일반 국민들이 받을 충격, 물가 상승과 서비스 중단, 모든 것이 비싸진다. 노란봉투법의 피해는 결국 일반 국민들에게 돌아올 겁니다. 지하철, 버스, 쓰레기 수거, 상하수도 관리 등 많은 공공서비스가 민간 위탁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이런 곳에서 파업이 일어나면 시민들의 일상생활이 완전히 마비됩니다. 병원도 예외가 아닙니다. 병원 청소, 급식, 보안, 시설 관리 등 많은 업무가 외주로 처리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파업이 일어나면 환자 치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응급실 청소가 중단되거나 급식이 중단되거나 의료 장비 관리가 중단되면 어떻게 될까요? 산업별 파급 효과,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경제, 제조업의 몰락. 제조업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겁니다. 자동차, 조선, 철강, 화학 등 우리나라 주력 산업들이 모두 복잡한 하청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현대차 하나만 봐도 1차, 2차, 3차 협력업체가 수천 개나 됩니다. 이 모든 업체의 노동자들이 현대차와 직접 협상할 수 있게 되고 경영상 결정에 대해 파업할 수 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의 부품 공급이 중단되면 전체 생산 라인이 멈춥니다. 그러면 연쇄적으로 다른 협력업체들도 피해를 받게 되고 결국 전체 산업이 마비되는 거죠. 건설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형 건설 회사들은 수많은 하청업체들과 함께 일하는데 이제 모든 하청업체 직원들이 원청과 직접 협상할 수 있게 됩니다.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전기, 배관, 타일, 도장 등 각 분야별로 파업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하나만 멈춰도 전체 공사가 중단되는데 여러 곳에서 동시에 파업이 일어나면 완전히 마비됩니다. 물류업의 대란. 물류업은 더욱 심각합니다. 쿠팡, 마켓컬리 같은 이커머스 업체들은 수많은 배송업체, 포장업체, 분류업체들과 함께 일하고 있어요. 이 모든 업체의 직원들이 원청과 직접 협상할 수 있게 되면 배송 시스템 전체가 마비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을 할 수 없게 되고 생필품 배송도 중단될 수 있어요. IT 업계의 충격. IT 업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들은 수많은 하청 업체들과 일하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개발, 데이터 관리, 고객센터 운영 등 많은 업무가 외주로 처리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파업이 일어나면 서비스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이 먹통이 되거나 네이버 검색이 안 되거나 온라인 쇼핑몰이 다운될 수 있어요. 중소기업의 생존 위기.
가장 큰 피해자들, 협상력 없는 중소기업들. 노란봉투법의 가장 큰 피해자는 중소기업들일 겁니다. 대기업들은 그래도 자본력이 있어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중소기업들은 그렇지 못해요. 예를 들어 대기업 협력업체인 중소부품업체를 생각해보세요. 직원들이 대기업과 직접 협상해서 임금을 올려달라고 하면 중소기업 사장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기업이 단가를 올려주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결국 많은 중소기업들이 폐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임금을 올려줘야 하는데 매출은 늘지 않으니까 사업을 계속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특히 노동 집약적인 업종일수록 타격이 클 겁니다. 음식점, 소매업, 서비스업 등에서 대량 폐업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일자리 감소의 역설. 아이러니하게도 노동자 권익을 보호한다는 법이 오히려 일자리를 줄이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비용 부담을 감당하지 못해 사업을 축소하거나 폐업하면 결국 일자리 자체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특히 청년 일자리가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업들이 신규 채용을 기피하게 되고 신생 기업들의 창업도 어려워질 거예요. 해외 사례로 본 무서운 미래, 실패한 나라들의 교훈. 아르헨티나의 몰락. 아르헨티나는 한때 세계 10위권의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노동자 보호 정책과 포퓰리즘으로 인해 경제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노조의 힘이 너무 강해지면서 기업들이 제대로 된 경영을 할 수 없게 됐고 외국인 투자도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수십 년간 경제 침체를 겪으며 중진국 함정에 빠지게 됐죠. 그리스의 재정위기. 그리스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공공부문 노조의 힘이 너무 강해지면서 정부 지출이 급증했고 경제 효율성은 떨어졌어요. 결국 2010년 재정위기를 겪으며 EU와 IMF로부터 구제금융을 받아야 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비극. 베네수엘라는 더욱 극단적인 사례입니다. 포퓰리즘 정책과 과도한 노동자 보호로 인해 경제가 완전히 붕괴됐어요. 현재 국민의 30% 이상이 해외로 떠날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선택의 기로에 선 대한민국. 지금까지 노란봉투법이 시행될 경우 벌어질 수 있는 무서운 시나리오들을 살펴봤습니다. 물론 이것들이 모두 현실화될 것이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들이죠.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단기적인 노동자 권익 보호에 집중할 것인가, 아니면 장기적인 경제 발전을 우선시할 것인가의 문제예요. 독일처럼 노사가 상생하는 모델을 만들 수도 있고 아르헨티나처럼 과도한 보호 정책으로 경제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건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특히 젊은 세대일수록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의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 일자리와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노란봉투법이 정말 노동자를 위한 법인지 아니면 결과적으로 모두에게 피해를 주는 법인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면 정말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요? 아니면 노동자와 기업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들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